조용한 자연 속에 따뜻한 보금자리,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보훈복지타운을 소개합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분들과 그 가족들을 위한 편안하고 안락한 노후 생활을 지원하는 주거복지시설입니다. 국가보훈부에서 건립하고 한국보훈복지의료공단에서 운영하는 공공복지시설로 국가유공자 및 유족, 독립유공자 후손, 순직유족이 입주할 수 있습니다. 사백오십이 세대로 구성된 복지타운은 팔 평형과 십삼 평형 아파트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팔 평형은 독거 세대를 위한 구조로 방 하나, 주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십삼 평형은 부부 세대를 위한 구조로 방 두 개, 주방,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복지타운은 입주민들의 건강과 행복을 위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상주하는 간호사는 입주민들의 건강을 책임지며 건강관리 서비스와 프로그램을 제공합니다. 두뇌 활동과 체력 단련 프로그램을 통해 입주민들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증진시킵니다. 중앙보훈병원 진료를 위한 버스 운행과 간호사 동행 서비스를 제공하여 입주민들의 의료 서비스를 보장합니다. 저렴한 가격에 식사할 수 있는 식당, 여가 생활을 보낼 수 있는 서예실, 신체 건강을 위한 체력 단련실이 있습니다. 육십오 세 이상의 무주택자로서 거동 능력이 있는 독신 또는 부부 세대만이 입주가 가능하며 일정 금액의 보증금과 관리비를 부담해야 합니다. 입주 신청서 및 관련 서류를 제출하고 운영위원회의 심의를 거쳐 입주자를 선정합니다.
보훈복지타운은 국가에 공헌한 분들과 그 가족을 위한 특별한 공간으로 행복하고 안락한 노후를 보내실 수 있습니다. 푸르른 자연 속 따뜻한 보금자리, 보훈복지타운에서 행복한 노년을 만끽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보훈복지타운으로 문의하세요.